저희는 고추 수확을 꼭지가 있게 수확을 합니다. 그래야 말렸을 때 잘 말려지는 과정과 이 건고추에 대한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꼭지를 따면서 수확하는 게 가장 힘들거든요. 어떤 분들은 이렇게 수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이 방법도 이 부분에 오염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. 꼭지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겠죠. 시장에서 꼭지를 다듬어서 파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꼭지가 오래될수록 아무래도 상태가 좀 안 좋아지겠죠. 그래서 이 따듬는 경우도 있을 거니까 이렇게 된 건고추를 사실 때에는 아무래도 좀 주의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시장에 있는 고추들은 어떤 고추인지 어디서 나왔는지 어디서 왔는지 출처도 모를 뿐더러 알 수가 없는 고추이기 때문에 꼭 건고추 사실 때에는 이왕이면 이 꼭지가 있는 거를 어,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말렸을 때도 녹색기가 있으면 건조기에서 말리고 갈색이 돌면 태양을 봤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 볼 줄 아는 거, 꼭지는 백 퍼센트 볼 줄 아시죠? 이 꼭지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십여 년을 이렇게 고추 농사를 해도 전부 이렇게 꼭지를 꺾어서 고추를 수확합니다.